우와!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네, 안녕하십니까. 예, 플란다스의 닭입니다. 오늘 여기는 조금 부산에서 제가 조금 멀리 왔어요. 지금 예, 구조라 항해 캠핑장하고 같이 예, 붙어있는 어, 구조라 쪽에 생활 낚시터, 예, 생활 낚시터에 왔고요. 여기가 예전에 지어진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수변공원으로 돼 있는데 생활 낚시터도 같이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구조라 항 캠핑장으로 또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그래서 캠핑도 하고 낚시도 즐기고, 아, 이렇게 좋은 곳이, 이렇게 좋은 곳이 어디 있나요? 와, 이거 수심도 좋고 너무 좋아요. 예, 가족과 함께 캠핑장 오셔가지고 캠핑도 하고 이 근처에서 바로 낚시도 즐기면 좋을 것 같은데, 바다를 한번 봐볼게요. 수심이나 이런 것들. 오, 제법 수심, 제법 수심 나와요, 여기도. 예, shallow인데 이제 브레이크 구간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여기도 어, 전갱이나 이제 또 우리 생활 낚시로 즐길 수 있는 어종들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오늘 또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 앞에 천천히 타시면 됩니다. 천천히 타십시오, 앞으로. 아유, 오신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이거 타셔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플란다스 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뭐예요? 뭐야, 뭐야? 잡았어, 방금?
잡은 게 아니고 저기 떠다니길래 끌어올려.
아, 잡았대요, 그냥. 아, 이런 그냥 잡았다면 되지, 뭐. 우와, 여기 지금 왔는데 너무 잡았어, 벌써. 와. 우와, 벌써 너무 잡았어. 와. 우와. 우와. <laughs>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몇 시, 한 다섯 시 조금 넘었나? 다섯 시 조금 넘었고, 지금 만조 시간입니다, 만조 시간. 빠르게 지금 해가 질 때부터 탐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게 제가 처음 오는 곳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오늘 또 준비한 예, 로드는, 오늘 또 준비한 로드는 아니고 로드가 하나밖에 없어요. 예, 가성비 로드입니다. 가성비 로드. 예, 가성비 로드고, 제이에스컴퍼니에서 나온 닉스 아징원 엑스유엘대입니다. 엑스유엘대. 엑스유엘대 오백 번 릴에다가 에스테르 영 점 이호입니다. 영 점 이호. 그리고 일 호짜리 쇼크리더 지금 감았고, 지그 헤드는 일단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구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영 점 팔, 영 점 구 정도에서 서티포 웜으로 일단 준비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제도도 전갱이 있는 거 맞죠?
여기서 몇 번 됐다. 야, 볼락하고 막 건져내고 난리였어.
아, 진짜요? 오, 오,
여기 발 앞쪽에서 옆으로 캐스팅해서 살짝 끌고 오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 대상어 바뀌겠는데, 볼락으로? 벌써, 벌써 청개비 쓰시려고, 형님? 너무 빨리 쓰신 것 같은데, 형님. 제가 저도 꼽겠습니다. <laughs> 와! 오, 뭐 지렁이가 용이고 용. 그러니까 처음 오는 포인트라서 좀 이렇게 세미끼를 좀 꼽아. <laughs> 입질. 히트. 아, 빠졌어. 지금 요 밑에 지벽 아래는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이게 지렁이 있으니까. 웜에는 반응 안 하고 지렁이 써가지고 입질 들어왔다는 거는 감, 감실한다. 망상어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아니다, 이제는. Yes! Yes!
볼락, 볼락! 자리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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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돔! 와, 형님, 자리돔! 와, 자리돔, 자리돔!
자리도.
와, 형님, 자리돔!
야, 다른, 다 또 다른 어종. 다른 어종. 예, 제이제이. 아니네, 이거네.
놀래미. 전부 다 루어로 안 먹는 애들만 다 잡히고. <laughs> 지금 용치 놀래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또 자리돔 하나, 용치놀래미 하나. 또 아까 뭐 잡았죠, 형님? 그 감시, 서울 감시 하나.
팔백만 넣자. 그건 넣어도 된다. 어제보다 더 크다.
오, 바닥도 좋다.
다음
히트. 뭐냐, 너 계속 아까 건드려 너. 자, 여러분, 미역치라는 것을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상당히 위험한 애기 때문에 손으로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 미역치. 예, 여기에 꼭 집게를 해서, 예, 버리도록 하면 좋습니다.
졸로, 졸로, 졸로.
예? 어디로 형님?
내양으로 버리라. 내양으로.
여기로 형님?
내양으로. 내양으로 가라고!
<laughs> 여기도 내항인데, 이게. <laughs> 여기 내항, 내항. 진짜 오늘은 볼락이다, 형님. 내가 봐서는. 어샤, 채비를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어, 볼락 유엘대, 유엘대 했다가 천 번 했다가 영 점 육 호입니다. 영 점 육 호, 영 점 육 호 했다가 이렇게 이제 스플릿 채비를 한 거예요. 옆에 이제 도래 원줄에다가 도래를 달고, 네, 이렇게 도래를 달고, 그 다음에 일 호에 목줄에 일 호 정도, 원줄보다 조금 약한 일 호줄 달고, 지게도 좀 가벼운 걸로 이렇게 해서 일단 지렁이로 탐사를 하도록 할게요. 어, 진짜 씨. <laughs> 참나 씨. 미역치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미역치 제가 다, 다 뽑아버릴게요. <laughs> Light one two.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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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아닌데. 아! <laughs> 바닥에 뭐가 많다, 많, 많은갑다.
야, 그건 당연히 구경해.
여러분, 집에 볼락대 하나 있으면 light one two 재밌습니다. 이렇게 텐션 잡아가지고 하면은 light one two, 형이 light one two 하고 있습니다. 히트.
오, 나이스.
야, 씨, 야, 이거 웜에, 씨, 미역치 아닌가? 쏨뱅이가? 쏨뱅이네?
솜뱅이네. 대가리 솜뱅, 솜뱅.
아, 쏨뱅이다, 씨. 왜 다 똑같이 미역치 같이처럼 보이나, 씨. 아, 제가 일단 요 채비도 봐야 되겠는데? 어. 히트? 잡았어? 어, 달렸어, 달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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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뜰채, 뜰채, 쏨뱅이, 미역치, 볼락, 전갱이, 용치, 감치, 감성돔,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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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치. <laughs> 도, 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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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도다리, 와, 도다리, 도다리. <laughs> 나이스, 나이스, 도다리. 와, 와, 축하합니다. 와, 멋지다. 와, 여러분 여기 도다리 있어요, 도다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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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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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뭐야, 뭐야. 근데 뭐, 이거 뭐 가벼운데? 아니, 뭐야, 이거. 모래무지? 보리멸? 보리멸? <laughs> 보리멸 됐어. <laughs> 와, 보리멸. 이야, 생활낚시 포인트가 좋네요, 이게. 생활낚시 천국이네. 보리멸입니다. 와. 사이즈는 작은데, 이거 맛있는데, 그래도 애기라서 놔줄게요. 방생. 히트. 히트! 우와! 우와, 성대! 성대, 성대, 성대! 어, 감사합니다, 형님.
오, 적당한 크기네.
형님, 괜찮죠? 우와.
어,
우와!
야, 오랜만에 성대 본다.
야, 오랜만에 해서 여기 별,
예전에 해대, 해박에서 이 정도 크기 많이 나왔었는데.
별거 다 나오네, 별거. 미역국에 넣어서 드세요, 이거. 미역국. <laughs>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전마저 바닥에 기어다니는 거 진짜 웃기다.
바닥도 좋아서 이게 모래무지하고 아까 이제 뭐 도다리 등이 있는 거 봐서는 지금 구조라 수변공원 이 안쪽으로는 바닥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암초나 수초 같은 것보다는 지금 대부분 모래지형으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와, 저 우리 또 구독자님 저기 장어 잡으셨어요, 또. 야, 장어, 애기 장어, 애기 장어. 와, 별거 다 나오네, 별거 다 나와. 와. 히트. 아,
야, 이거 볼락 맞네.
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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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아, 어, 크다, 형님.
밀어주고 있는데.
우와, 커요. 와, 크죠? 오늘 뭐 별거 다 나와요. 지금 전갱이 빼고 다 나와요. 전갱이 빼고 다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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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가볍네.
물 빠지고.
히트. 와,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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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와, 와, 자, 히트. 우와, 어, 근데 이거? 십오 이하, 사, 이하 사이즈인데 나중에 사진 찍고 작은 사이즈들은 다 방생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작아서. 또 잡았습니다, 우리 옆에. 어이구, 난리다, 난리. 어이구, 좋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정도 됐고, 이제 여기 볼락이 좀 많이 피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아마 물 좀 빠르고 하면은 또 마리수 좀 채울 것 같고, 그리고 원보다는 또 지렁이 하나 챙기셔가지고 한번 공략해 보시면은 마리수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또 이게 부산 바다로 낚시 카페 회원들과 함께 또 잡았던 거 조과 한번 또 보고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는 또 어디 좋은 거 또 소식 들리면은 또 그때 또 한번 알려드릴까 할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황금, 뭐 볼락, 미역치, 도, 도다리, 성대, 예, 전부 다 방생.
야, 이 작은 거 누가 잡았노? 처음부터 풀지. 살아있어.
예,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지느러미 죽는데 조여조여 하는 다 살아있네.
아, 오늘 손맛 잘 봤습니다.
오, 이거 알배기 있다. 도다리. 음, 옆에 볼록 티 나왔네.
음, 오늘 손맛 잘 봤습니다.